네, 해보세요. 제가 알려드린 방식.
이렇게 하고
그렇죠. 손을 이쪽으로 좀 틀어보세요.
이렇게요?
그렇죠. 예, 예.
괜찮나요?
거품 그만, 거품 그만 내세요. 그렇죠. 가만히 유지하세요. 칙칙 소리 나지 않게.
어,
그렇죠.
끌까요?
네, 끄세요. 예, 됐어요. 예. 피처를 너무 앞으로 기울이지 마시고 주둥이 이렇게 대고 이렇게 해보세요. 내려요, 다. 다 내려. 완전 내려요.
이거 음,
예. 다 내려요, 그냥. 탁. 온도 재야죠, 온도. 끄세요. 그렇죠. 해보세요. 자, 초반부터 이렇게 놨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 노즐 자체가 수면하고 많이 노출이 된 상태에서 시작을 하면은 이런 상태가 돼요. 그러니까 많이 노출되지 않은 상태로 집어넣은 상태에서 시작을 하셔야 돼요.
수업 얼마 빡세지 않아요?
음, 요즘에 좀 빡세요. 너무, 너무 짬 때문에.
그래요?
네, 삼 일 정도 안 먹어가지고.
자, 어, 자, 됐어요. 가만 계세요. 자, 칙칙 소리가 나면은 살짝 옆으로 빼시면 돼요. 이렇게. 됐어요. 네, 어, 잘하시네요. 해보세요. 자, 표면에다가 스크래치를 좀 내시고, 그리고 살짝 집어넣어 가지고 이 위치에서 계속 돌려주시는 거죠. 여기 안 닿게 하세요. 손이 피처에. 지금 손이 피처에 닿기 때문에 뜨거워 가지고 못 버틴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그죠?
네. 찍었어요.
예. 거품 그만, 거품 그만 내고, 이게 너무 깊이 들어간 거예요. 그럼 살짝 밑으로 내려가지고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렇죠. 조금 더. 자, 피처를 뒤로 빼지 마시고요. 딱 똑바로 세우고 이렇게. 응. 해보세요. 어, 거품을 살짝만 내셔야 돼요.
네.
지금 방금 이 정도의 거품은 라떼보다 약간 많은 상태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가만히 계시면 돼요. 가만히 계시다가 끄세요. 그렇죠. 끌 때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 이 손이 안 움직이게 유지를 하셔야 돼요.
네. 음.
거품을 잘 냈는데 이거 끄는 동안에 이 손이 움직여가지고 거품을 다 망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어.
그러니까는 끄실 때 좀 신경 쓰셔서 이 가만히 계신 상태에서 가만히 끄시면 돼요.
네.
자,
네.
돌려요, 돌려. 보여요. 제 중앙으로, 중앙으로 이동, 올려서 전진. 그렇죠. 오, 오, 잘하시는데 이거는 왜 잘못했을까요? 뭐가 잘못했을까요? 그림이 위로 갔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 포인트를 다음에 볼 때는 포인트를 떨어지는 포인트가 조금 더 앞에 떨어지게끔 이 피처 주둥이를 앞으로 약간 더 밀어서 부어주셔야죠.
아, 아,
그러면 이제 그림 자체가 중앙에 오겠죠.
아.
칙칙 소리가 나면은 좀 사이드로 빼주시면 돼요. 끄세요. 돌려, 돌려. 너무
이렇게요?
계속 돌려. 끊고 돼요, 돼요.
이거?
부어요. 자, 중앙으로 천천히 이동, 중앙으로 이동, 올려서 전진. 그렇죠. 잘했어요.
아, 웃기다.
주둥이하고 떨어져 있으면 포인트 잡기가 힘들어지거든요. 그렇죠.
저 이렇게 <laughs> 보시면은 못해요.
네.
자, 크레마 풀어주시고 돌려요.
네.
그렇죠. 잔 더 기울이고 잔 세워요. 자, 오.
아, 잘 안 보여.
음. 네. 드세요. 올려. 중앙으로 이동. 아니, 아니.
네?
아니, 지금 올리면 안 되지. 이동. 중앙으로, 중앙으로. 올리지 말고.
아, 이동.
올려서. 전진. 그렇죠.
아까 만났어.
중앙으로 들어가야지. 올려. 전진. 네. 오. 근데 잔이 좀 덜 찼죠. 너무 빨리 마무리해서 그래요. 그렇죠? 음, 잘했어요.